유월 셋째 주 트로트 차트. 이번 주도 어김없이 돌아온 트로트 차트 분석 시간입니다. 이천이십오년 유월 넷째 주 멜론과 벅스의 트로트 차트에는 어떤 곡들이 올라왔을까요? 누가 일 위를 차지했는지, 또 새롭게 치고 올라온 곡은 어떤 곡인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. 먼저 멜론 트로트 주간 차트 탑텐입니다. 일 위는 역시나 임영웅 이제 나만 믿어요. 벌써 십육 주 연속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믿고 듣는 영웅의 위엄 대단하죠. 이 위 역시 임영웅의 보금자리, 삼 위는 장윤정의 초혼, 사 위는 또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가 자리를 지켰고요. 오 위는 이찬원의 시절인연이 차지했습니다. 육 위는 임영웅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, 칠 위는 이찬원의 진또배기, 팔 위는 장윤정의 사랑아, 구 위는 임영웅의 바램, 십 위는 영탁의 찐이야. 정리하자면 탑텐 중 임영웅 곡이 다섯 곡, 그 외에도 이찬원이 두 곡, 장윤정도 두 곡. 멜론 차트는 팬덤 중심의 안정적인 구도가 여전합니다. 그럼 이번엔 벅스 트로트 주간 차트를 볼까요? 일 위는 동일하게 임영웅 이제 나만 믿어요. 이 위 역시 보금자리, 여기까진 멜론과 동일합니다. 하지만 삼 위에서 변화가 생겼는데요. 신곡 에녹 그대는 장미보다 아름다워가 새롭게 등장하며 삼 위에 오르며 대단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뜨거운 감성의 미성이 돋보이는 곡이죠. 사 위는 장윤정의 초혼, 오 위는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육 위는 장윤정의 사랑아, 칠 위는 에녹의 또 다른 곡 대전역 브루스가 여섯 계단이나 상승하며 칠 위에 진입했습니다. 팔 위는 진성의 안동역에서, 구 위는 영탁의 네가 왜 거기서 나와, 십 위는 찐이야가 차지했네요. 요약하면 벅스 차트는 임영웅의 상위권 유지는 동일하지만 그 외 에녹의 급상승, 그리고 장윤정과 진성, 영탁 등 다양한 가수들이 고르게 분포돼 있는 게 특징이에요. 두 차트를 나란히 비교해보면 멜론은 임영웅 중심의 팬덤 주도 차트로 매우 안정적입니다. 반면 벅스는 신곡과 대중성, 다양한 가수들의 약진이 더 뚜렷하게 드러나는 차트라고 볼 수 있죠. 특히 눈여겨볼 포인트는 벅스 차트에서 에녹의 약진입니다. 기존의 대전역 브루스에 이어 신곡 그대는 장미보다 아름다워까지 한 주에 두 곡이나 탑텐에 진입했다는 점에서 강력한 흐름을 예고하고 있어요. 또 장윤정의 곡은 멜론벅스 모두 꾸준히 상위권에 머물며 트로트 퀸의 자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번 주 어떤 곡이 가장 귀에 꽂히셨나요? 에녹처럼 새롭게 떠오른 곡을 좋아하셨나요? 아니면 여전히 임영웅의 곡에서 위로를 받고 계신가요? 다음 주엔 또 어떤 곡이 치고 올라올지, 그리고 새로운 얼굴이 등장할지 함께 기대해보시죠. 이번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트로트 차트 분석은 매주 이어집니다. 그럼 다음 주에도 다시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